대한민국 만세! 대단히 고맙습니다. 지금부터 제십 차 탄핵 기각을 위한 국민 총궐기 일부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탄핵 기각을 위한 국민 총궐기 운동본부 정광택 회장님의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애국 동포 여러분, 이 추운 날씨에 너무나 감사합니다. 정광택 인사드립니다. 아, 개회사에 앞서 성명서 낭독을 하고 개회사하겠습니다. 우리에게 폭동과 혁명을 논하지 마라. 일. 말도 안 되는 논리로 삼성 이재용 부회장을 구속하려다가 영장이 기각된 후 김기춘과 조윤선에 대한 영장 실질 심사를 앞두고 야권과 좌파는 공개적으로 법관을 협박했다. 마지막 태극기를 드세요. 이 대한민국 법관은 법률과 양심에 따라 판단하도록 헌법 제백삼 조에 명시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야권과 좌익 세력들은 대한민국 헌법 명문을 무시하고 입에 담을 수 없는 용어를 사용하며 대한민국 사법부와 법관을 유린한 것이다. 삼. 민주당과 국민의당 국회의원이라는 자들 역시 언론에 대고 공개적으로 법관을 공개적으로 협박하고 헌법을 유린했다. 사. 특검은 한마디로 뒷골목 양아치 수준이다. 단돈 일 원도 먹지 않는 대통령을 올가매기 위하여 전방위적으로 법률을 위반하고 선무당의 생사람도 없는 수사를 하고 기각될 것이 뻔한 영장을 청구하기도 했다.
오. 엄정 중립을 지켜야 할 경찰 역시 마찬가지다. 태극기 물결이 촛불을 압도하자마자 경찰은 경찰 수산자를 수산치를 공개하지 않겠다고 했다. 육. 특히 오늘의 태극기 집회 인원을 추산한 남대문 경찰서 정보과장은 들으라. 이 군중이 당신네들이 말하는 이만, 삼만으로 보이는가? 이, 있거든 제대로 보라. 그리고 지금 즉시 광화문 이현과 비교해보라. 칠. 태극기 집회는 일 차부터 구 차까지 평화집회, 준법 집회를 외쳐왔다. 우리가 평화를 외치고 준법만 외치니 국민이 졸로 보이느냐? 팔. 우리에게 돌아온 것은 무엇인가? 그동안 우리는 목이 터져라 오직 정의와 진실만을 외쳤는데 거짓과 왜곡, 공갈과 협박만 돌아왔다. 구. 이인의 이 지경이 되었는데 우리는 계속 평화집회, 준법 집회만 해야 하는가? 우리가 그렇게 하리라 믿는가? 우리가, 우리가 그렇게 바보로 보이는가? 십. 좌파들보다 십 배 이상 많은 군중이 몰리는 태극기 집회가 열려도 언론도 경찰도 진실을 외면하는데, 십일. 야권이 공개적으로 대한민국 법관을 공갈하고 협박하는데 우리더러 계속 무력하게 집회만 하려 할 것인가? 십이. 마지막으로 경고한다. 선량한 국민을 폭동과 혁명으로 내몰지 말라. 이천십칠 년 일월 이십일일 대통령 탄핵 기각위원 총 국민총궐기운동본부 정광택 본영회 정광용 나와주세요, 앞으로.